밤마다 혼자 저기서 있는 게 좀 안쓰러워가지고 이쪽으로 집을 옮길 겁니다. 여기는 풍이 집을요 지금 풀어가지고 저 위쪽으로 옮길 겁니다.
어, 집 온다. <laughs> 집 올라온다.
응, 뭐 항상 닫아야 된다 그거. 뭐야? 이때. 아 귀여워. 아 귀여워. <laughs> 풍이 집이 다 옮겼네. <laughs> 팬더야. <laughs> 팬더야. 왜 들어오셨냐? 예.
잘 갖다 놨네. 응애, 니 집이 저 있네. 니 집 저 있네. 아이고 좋아라, 아이고 좋아라.
있으래 이제. 아유 있어라. 어?